이천이십이 년 물오름달 아홉 번째 날 수요일 저녁기도 나눔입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광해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에 공주가 갈대숲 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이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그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출애굽기 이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 천구백사십칠 년 봄 심야 황해도 해주의 바다. 이남과 이북의 경계선 용당포. 사공은 조심조심 노를 저어가고 있었다. 울음 터트린 한 영아를 삼킨 곳. 스무 몇 해가 지나서도 누구나 그 수심을 모른다. 김종삼 시인의 민간인이다. 숨 죽인 채 물살을 가르는 순간 터진 아이의 울음소리. 사람들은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힌다. 발견되는 순간 그들 모두 수장될 수 있었기 때문이다. 엄마는 피눈물을 삼키며 아기를 물에 묻는다. 세월이 지나도 용당포 가까운 그곳의 수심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한이 서린 그곳의 깊이를 누가 알 수 있을까?
레위 가문의 한 여인이 아들을 낳았다. 잘생긴 그 아들을 차마 죽일 수 없어서 여인은 석 달 동안 남몰래 아기를 길렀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여인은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기, 아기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는, 그 아이의 누이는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강가로 나왔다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는 시녀를 시켜 가져오게 하였다. 울고 있는 아기를 본 공주는 그 아이가 히브리 사람의 아이임을 알아보았지만 그를 못 본 채 할 수 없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맹자가 말하는 측은지심이 그를 사로잡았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야말로 사람을 사람되게 하는 마음이다. 그 아이가 비록 바로가 제거하려는 히브리인의 아이라 해도 아이를 죽음의 자리에 방치하는 것은 차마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애틋하고 안타까워 감히 어찌 라는 뜻의 부사 차마는 늘 부정어와 결합하여 의미를 강화한다. 차마 할 수 없는 일이 있고 차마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다. 공주가 늘 인종이나 신분을 뛰어넘는 보편적 사고를 하는 사람이었는지 알 수 없다. 하지만 무력하기 이를 데 없는 아기가 공주의 가슴 속에서 따뜻한 인간애를 이끌어내고 있다. 강함보다 약함의 힘이 설렐 때가 있는 법이다. 그때 동생의 운명을 지켜보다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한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공주가 그렇게 하라고 하자 아이의 누이는 그 아이의 엄마를 불러왔다. 숨어서 아기에게 젖을 물리던 여인은 이제 떳떳하게 젖을 물릴 수 있게 되었다. 제도와 권력이 만들어 놓은 철벽을 여인들이 가볍게 무너뜨리고 있다. 다른 것은 없다. 차마 생명을 포기할 수 없었던 마음이 이루어낸 기적이다. 무한 경쟁의 전장에 내몰리는 이들일수록 생명에 대해 무감각해진다. 이 사건에 연루된 여인들은 생명 중심적 사고야말로 하나님의 통치의 핵심임을 삶의 삶으로 증언하고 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열매를 많이 따라 따려거든 전지에 인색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만 우리는 늘 처리해야 할 많은 일들에 에워싸인 채 살아가느라 허둥댑니다. 복잡하게 얽힌 삶이 무겁기만 합니다. 마음은 점점 굳어지고 어지간한 자극에도 반응할 줄을 모르고 삽니다. 세상에 만연한 아픔을 보고는 잠시 혀를 차기도 하지만 곧 잊어버리고 맙니다. 생명이 속절없이 파괴되는 현실을 보면서도 모른 채 외면하곤 합니다. 주님, 우리 속에 참 사람다운 따뜻함을 일깨워 주십시오. 생명을 지키고 풍성하게 하는 일에 기꺼이 동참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